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번 현재 우리 인류가 처해져 있는 그런 어떤 그 시대적인 배경도 있고, 또 우리 인류뿐만 아니라 지구라고 하는 그 행성 자체가 처해져 있는 그런 어떤 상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각 종교에서 얘기하는 말법 시대, 우리 종교에서 얘기하는 말법 시대다, 또는 이제 구세주가 나타난다, 뭐 이런 어떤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인류가 이제는 물질 시대에서 정신 시대로 넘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영성 시대로 이제 넘어가는 단계가 되는 거예요. 영성 시대. 그러면 영성 시대에 있기 전에 지금 현재는 우리가 뭐냐면 과학 문명을 꽃을 피운다고 해서 최첨단 과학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과학 문명이 꽃을 피운 이 시기는 뭐냐면 그 과학 문명이라고 하는 것이 영성 시대의 어떤 그 진리를, 우주의 법칙을 우리가 그 보편 상식화시키는 게 과학이라고 했죠. 탐구를 해서. 이게 이제 물질 시대였단 말이에요. 그전에는 영성 시대를 탐구해서 물질 시대를 풍요롭게 하는 그런 시대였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시대가 아니라 인간 자체들, 인류 자체가 영성지능이 이제 높아지는 그런 시기가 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지금 코로나라고 하는 것을 하나만 봐도 지금 그 지구의 어떤 그 유기체들이 그런 변화를 겪으려고 한다면 이 우주에서 지구로 유입하는 에너지량이 예전의 에너지량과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에너지 양이 다르냐? 유기체들이 그 어떤 진화나 적응과 생존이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적응과 변화와 생존 전략의 가장 최고점에 왔다. 그렇다 보면은 우리 그 상대적으로 그거에 그 코로나는 바이러스는 우리 인간들한테 치명적인데, 인간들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그 바이러스와 공존 내지는 또는 바이러스를 극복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지금 최적의 상태로 지금 바이러스들이 진화를 하고 있어요. 환경에 적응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지구라고 하는 행성, 이 태양계라고, 지구가 속해져 있는 이 태양계라고 하는 행성이 우주적 시공간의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그러한 에너지량이 충분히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대에 돌입을 했다. 그렇다면 그 에너지량이 들어올 때 이 지구는 또 다른 변화를 겪어야 됩니다. 왜 변화를 겪느냐? 그 에너지량이 들어올 때 지구 자체도 어떻게 돼요? 거기에 상응하는 작용이 일어나게 된다고요. 그러다 보면 지구의 펄스장이라고 하는 것이 바뀝니다. 그 펄스장이라고 하는 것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여러 가지들을 방어도 해주고 속가도 주고 했지만 지금 또 다른 에너지들이 돌아왔을 때 그것을 방어할 것이냐 투과를 시킬 것이냐. 그렇기 때문에 지구도 하나의 생명체로서 거기에 대한 반작용이 일어나게 돼요. 그 반작용이 일어났을 때 지구의 그 펄스장이 바뀌어요. 그러면 이 지구 안에 사는 생명체들이 펄스장이 그럼 안 바뀌면 어떻게 되느냐? 거기에 적응을 못하고 생존을 못하는 거예요. 최초의 인류가 지금 태어나서 만들어져서 사피엔스, 뭐 아주 네안데르탈인, 사피엔스, 현생 인류 이렇게 쭉 변화가 되어 왔어요. 그렇게 변화가 되어 왔다는 게 뭐냐면 옛날에 있던 인간의 종보다 새로운 품종이 나와서 적응하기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에 최적의 상태의 인간들이 출현을 한 거예요. 근데 지금 공교롭게도 우리가 지금 처해져 있는 환경 자체가 지금 그러한 시기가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가만히 보면은 이 물질 문명도 최고조에 이르렀어요. 이르렀기 때문에 이제는 4차 산업시대 또는 그 블록체인 시대에 지금 접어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쉬지 않고 물건들을 찍어낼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예요. 인간의 노동력 기반으로 해가지고 살아왔던 그런 이제 시대는 이제 지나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인간보다 이제 지능이 더 좋은 인간 IQ 해봤자 150만 돼도 천재라고 하고 160만 돼도 천재라고 하고 멘사에 등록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AI들이 IQ가 1000, 2000, 3000, 5000, 만까지 되는 것도 나올 수가 있어요. 인간의 감정을 그대로 모방한 존재들도 만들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랬을 때 인간이 가장 여기서 우리가 취해야 될 생존 전략은 무엇이냐? 바로 영성지능을 높이는 거예요. 영성지능. 그러한 거를 모든 것을 막기 위해서는 영성지능을 높이는 거예요. 왜? 그렇지 않으면 새로운 세상에 우리가 적응을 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기후환경의 변화, 바이러스의 출현, 4차 산업의 발전. 이제 그런 시대가 된 거예요. 이제 물질의 시대가 막을 내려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왜 막을 내려가느냐? 이제 최고치로 끌어올렸기 때문에 더 이상 물질이 이게 그 진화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인류 지성과 영성이 진화가 돼야만 우리 인류는 인류라고 하는 종이 새롭게 태어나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인류가 있는 이 인류와 새롭게 태어나는 인류가 같은 공간에서 같이 살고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돼요? 이 적응을 하지 못한 영성지능이 떨어진 인류는 도태되게 돼 있는 거예요. 새로운 영성지능이 높은 인류만 이제 적응과 생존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그 종이 새롭게 번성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그걸 뭐라고 하냐? 너는 영성시대가 됐다. 제5인류가 탄생을 하게 되는 시대가 이제 도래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떤 시대가 도래하는 거냐면 징조를 보면 알아요. 징조. 어떤 징조가 있냐? 자, 지금 코로나라고 하는 기후 환경 변화로 인해서 바이러스가 왔어요. 바이러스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지구의 청소부들이에요. 지구의 최적의 상태로 존재를 하지 못한 쓰레기를 청소하는 것이 바이러스예요. 구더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청소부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출현을 했다는 얘기는 청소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청소를 하겠다는 얘기는 뭐냐면 영성지능이 낮아가지고 그전에는 하늘을 등지고 살았단 말이에요. 하늘을 등지고 산 만큼의 영성지능이 떨어진 거예요. 하늘을 등지지 않고 하늘의 천리를 따르는 것은 영성지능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 영성지능이 높은 것과 낮은 것 차이점이 뭐냐면 곧 그 종의 변화가 일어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물질 시대에 맞게 우리 인류는 여태까지 변화와 진화를 해왔어요. 앞으로는 영성시대에 맞게 인류가 진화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물질 시대와 영성 시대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영성 시대는 그야말로 영적으로 굉장히 성숙한 지성적인 존재가 이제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전인인간이 되는 건데, 영성시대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뭐냐면 여기는 영성시대가 영성지능이 높으면 괴로움이 없습니다. 괴로움이 없는 존재예요. 물질시대에는 우리는 괴로움이 있어요. 영성시대는 정신시대예요. 여기는 물질시대는 어떻게 되냐면 물질의 시대예요. 이게 정신이다 보니까 영성시대는 하늘이에요. 하늘. 하늘 기운이에요. 그리고 물질시대니까 여기는 뭐예요? 땅의 기운이에요. 모든 것은 다 땅에서 나오는 거니까 땅의 시대예요. 그러면 괴로움에 있고 괴로움이 없고, 영성시대는 어떤 시대가 되냐면, 어떤 시대가 되는 거냐면, 자, 영성시대에는 이 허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고는 있지만은 그 속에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죠? 이걸 갖다 가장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게 뭐냐? 바로 전기예요. 전기. 그 다음에 컴퓨터예요. 컴퓨터. 그리고 뭐예요? SNS. 이런 모든 것들이 있잖아요. 다 가상의 세계예요. 그죠? 가상의 세계. 영성시대는 전부 다 가상의 세계입니다. 영성시대는 텅 비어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데서 짙게 만들어져 있는 시대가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질 시대에는 뭐예요? 전부 다 제조를 한다거나 뭐를 한다거나 이런 것이 물질이 시대였었어요. 이제 이 시대를 넘어가 버렸어요. 자, 우리나라의 삼성이 엄청난 큰 기업이에요. 역사도 깊고. 근데 지금 페이스북이라든가, 그죠? 뭐 그런 그, 뭐야, 컴퓨터 기반으로 한 그런 그 보이지 않는 세상을 기반으로 한 걸 가지고 한 회사들이 어떻게 돼요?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난 성장을 해갖고 삼성보다 더 크잖아요. 그죠? 지금 그런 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그게 영성시대라고 하는 거예요. 영성은 뭐냐? 우리 뇌 속에는 아무것도 텅 비어 있어요. 우리 뇌 속에는 생각이라고 하는 존재들이 사실 이 안에 막 무수한 우주가 다 담길 수 있는 이 여기가 있지만 안에 사실은 공간이 없어요. 공간이 없는데도 그런 것이 다 펼쳐지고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영성시대란 얘기예요. 이미 우리는 쓰고 있지만 사실 그만큼 발전을 하지 못한 거예요. 그게 이제 현실화되지는 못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 현실화되는 시기예요. 현실화가 되는 시기라는 얘기는 뭐냐면 인류가 그만큼 영성지능이 높아져야 될 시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냐면 이 세계를 전부 다 뭐야? 컴퓨터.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보세요. 우리가 만약에 우리나라의 돈이 전체 합쳐갖고 100조라고 해요. 100조라고 하는데 실제 현금으로 돌아다니는 양이 얼마나 될 것 같아요? 5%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럼 5조지요? 95조는 어디가 있어요? 자, 95조는 어디가 있어요? 전부 다 뭐예요? 거래를 온라인으로 하죠. 그죠? 숫자만 왔다 갔다 하죠. 자, 현금 안 갖고 댕겨요. 그냥 카드로 하죠. 이것도 카드도 뭐예요? 온라인이죠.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를 이용한 거예요, 전부 다. 그죠? 근데 앞으로는 전부 다 어떻게 돼요? 물질 시대에는 주가 됐던 게 뭐예요? 화폐였어요. 그죠? 화폐. 모든 물질을 가치를 측정하는 단위가 화폐예요. 그죠? 옛날에는 도랑경이라고 했죠. 지금은 화폐예요. 근데 이 화폐가 옛날에 물질 시대 때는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를 했단 말이에요, 전부 다. 그러다 점점 점점 징조가 뭐예요? 온라인 시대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죠? 온라인 시대로 넘어가면서 화폐가 이제 숫자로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뭘로? 컴퓨터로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최첨단이니까 최고 꼭대기까지 왔어. 그러다 보니까 뭐가 나와요? 가상이라고 하는 세계가 현재는 펼쳐지는 거예요. 가상이라고 하는 세계가. 지금 가상의 세계에서 이미 토지를 팔아먹고, 이미 가상의 세계에서 이미 학교를 등교를 하고 회사의 회의를 가상세계에서 하고 있어요. 알죠? 지금 현재 그런 식이에요. 내가 아바타를 가상으로 해갖고 회사에 출근시켜서 회의도 하고 이런 시대가 돼요. 지금 땅도 그래서 팔아먹는 데도 있어요. 지금 이제 가상의 시대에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물질 시대의 화폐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소용이 없어지는 거예요. 점점 가치가 없어지는 거예요. 실제 거래가 뭘로 돼? 이제 가상 화폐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제 앞으로 이제 가상 화폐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또 하나는 어떤 시대가 열리느냐? 가상, VR, AR, 에? 이 시대가 이제 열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여기서 VR도 어떻게 해야 돼? 인간하고 똑같은 감정을 느끼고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그런 대상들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교통사고로 인해서 뭐 배우자를 잃었다, 아이를 잃었다, 이렇게 하면은 그거와 똑같이 세팅을 해갖고 집어넣어버리면 똑같이 대화하는 거예요. 똑같이. VR로. 이미 그 선보였잖아요. 그죠? 그게 고도로 발달했다고 생각해봐요. 우리는 가상과 현실을 이제 혼동해가면서 사는 그런 경계선이 모호해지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과연 그런 물질 시대에 우리가 사용했던 것들이 뭐냐?
물질시대와 영성시대의 차이가 뭐냐? 물질시대는 어떻게 되면 물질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공간이 있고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시공간이 존재하는 세계란 말이에요. 여기 물질시대는. 하지만 영성시대는 시공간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쪽으로 가려고 그러면 걸어가야 되지만 뭐를 보내려고 그랬을 때 옛날에 우표 같은 거 생각해봐요. 편지 같은 거. 가지고 가야 되잖아요. 그죠? 하지만 지금 어떻게 해요? 이메일로 탁 치면 도달해버리잖아요. 그죠? 순식간에. 왜? 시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시공간이 없는 세계로 점점 가는 거예요. 컴퓨터가 이진수라고 했죠. 그죠? 0과 1의 어떤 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다고 했죠. 그죠? 근데 이게 만약에 이제 양자 컴퓨터가 된다면 0과 1 사이에, 이 사이에 수가 있어요. 무한수가 존재한다고. 이거로 다 이제 컴퓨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그냥 가는 속도가 빛보다 더 빠른 거야. 네? 빛보다 더 빨라 버리는 거예요. 그냥 가상의 세계에서 이미 우리는 가상의 세계를 이미 경험하고 살아요. 왜 SNS도 그렇잖아요. 그죠? 편지하려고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 치고 보내고 3, 4일 후에 또 받고 이렇게 해야 되지만 지금 여기서 바로 그냥 SNS 두드리면 가고 오고 가고 오고가 어떻게 돼? 바로바로 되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가상을 이용한 건데 지금 아주 그건 초보적인 단계고 이제 약간 고차원적으로 가면 어떻게 돼? 지금 사람의 심리치료나 이런 것도 VR, AR이 다 해요. 이제 앞으로는. 근데 그런 심리치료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건 치료죠. 치유죠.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인간의 어떤 그 영성지능을 극대화시키자 이런 얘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물질 시대에 썼던 인간의 마음을 이제는 영성시대에 맞는 마음으로 바꿔줘야 된다 이게. 이게 제4인류라고 한다면 이건 새로운 인류, 신인류가 되는 거예요. 이거 5인류가 되는 거예요. 5인류가. 제5인류가 되는 거예요. 지금은 앞으로는 이제 오는 시대는 5인류가 탄생하는 그러한 시대가 됐어요. 어마어마한 변혁의 시대에 우리가 그 경계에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다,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부모들이 이런 내용들을 모르고 자식들을 양육을 본인이 살아왔던 방식으로 양육을 한다면 그 자식들은 분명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될 거예요. 왜 그러냐? 물질 시대에 썼던 마음이 우주의 시공간의 좌표가 틀려져 가지고 지구의 펄스장이 바뀌면 인간의 자기장도 바뀌어요. 인간의 자기장은 오라로 나타납니다. 오라가 바뀌어요. 오라가 바뀌는데 내 감정, 이 마음, 감정체를 그냥 갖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에너지 진강, 하늘에서 내리는 그 진강이 와서 그 마음을 때린다고. 그러면 작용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못 버티는 거예요. 내가 버티고 싶어도. 그래서 그것이 깔끔하게 버려지는 상태가 되는 것이 바로 영성지능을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지금 우리가 플라즈마 상태, 플라즈마 명상이라고 하는 것은 뭐를 지칭하는 거냐면 바로 영성시대에 인간이 갖춰야 될 마음의 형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플라즈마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인간의 마음이 정형화되고 고체화된 거는, 고착화되고 정형화된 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제 인간의 마음은 프리해야 돼요. 프리해야 돼요. 그걸 불교에서 뭐냐? 무애하다, 자제하다라고 쓰이는 거예요. 무애심과 자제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인간의 마음이 정형화되어 있지 않다 이런 얘기예요. 그건 곧 얘기하는 게 뭐냐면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자체가 사라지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랬을 때 인간은 최적의 적응과 생존할 수 있는, 진화할 수 있는, 진화를 통해서 생존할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을 완벽하게 갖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물질 시대에서 이 영성 시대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다. 그에 있어서 인간은 어떻게 되느냐. 물질 시대에 있었던 지금까지 인간이 문화와 문명을 개발했던 그런 어떤 마음 기반의 방식이 이제 사라져야 되고, 영성 기반, 이 마음이 아니라 새로운 마음 기반을 통한 입자가 고운 마음을 그 기반을 해서 영성시대를 맞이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것은 인류가 새로운 인류, 신인류가 탄생하는 것과 같다. 지금 우리는 그런 과도기적에 있다. 이거를 미리 아는 사람들은 자녀들 교육도 이런 식으로 시켜야 돼요. 앞으로 5년, 6년 후에는 우리는 암기형 시험은 아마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인류는 물질 시대에는 뭐냐면 전부 다 기억 위주로 다 우리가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앞으로 기억 위주로 살지 않습니다. 기억은 대신 해줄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인간은 망각이라고 하는 걸음망이 있어요. 하지만 앞으로 우리 인간이 창조하는 그런 그 로봇이나 AI나 이런 것들은 망각 자체가 없어요. 인류가 30년, 50년, 100년 있었던 그 지식의 양들을 그냥 단 몇 초 만에 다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어요. 가들 그걸 갖다가 만약에 IQ로 따진다 그러면 1000은 안 되겠어요? 2000은 안 되겠어요? 인간은 그들과 경쟁을 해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영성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모두를 위한, 영성지능이 높다는 얘기는 뭐냐면 공적인 마음을 갖는다. 이 공적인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공적인, 사적인 마음에서 그런 거를 개발하게 되면 인류는 패망해버립니다. 망해버려요. 근데 공적인 마음에 영성지능이 높은 상태에서 그런 걸 개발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인류가 그 생활하는데 아주 용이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공적인 마음이 있어야 돼요. 다 공존이라고 하는 큰 이데올로기가 저절로 저절로 내포되어 있는 그러한 사단이라고 하는 것이 그대로 표출되는 걸 갖다 공적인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공적인 마음으로 이런 것이 개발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인류는 화평하게 우리가 공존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물질 시대에는 이거 화평하지는 못해요. 왜냐? 균형이 깨졌기 때문에. 내가 가져야 되거든. 그래서 아직도 이 시대의 마음으로다가 우리가 계속해서 산다고 한다면 여기 못 넘어갑니다. 영성시대의 마음을 일찌감치 우리가 획득을 해서 우리의 존재의 형식을 지금이라도 바꿔야 됩니다. 바꿔나가야 됩니다. 남들이 다 그렇게 사니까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지 마세요. 남들은 그렇게 살아도 나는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남들을 또 다 구원 못 받는데 나는 나 혼자 구원, 나 혼자라도 구원받아야 됩니다. 우리 다 같이 구원받자 안 됩니다. 스스로가 스스로를 구원해야 되고 스스로가 스스로의 영성지능을 높이는 것이지 남이 높여줄 수는 없어요. 그거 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야지 가능한 거예요. 그랬을 때 자기 영성지능을 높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올바른 선생님을 만나야만 영성지능이 높아집니다. 많이 아는 지식을 많이 아는 것이 영성지능이 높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한 이 마음의 분자의 얽힘 상태가 완전히 밀가루보다 더 고운, 나노 입자보다 더 고운 플라즈마 상태에만 가능하다. 이 얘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마음을 원래 마음이 생기기 이전의 마음으로 회귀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영성인간으로 신인류, 제5인류 그런 것이 이제 탄생하는 배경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그러한 시대적 경계에 서 있다. 우주적, 시간적 경계가 지금 우리가 거기에 서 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서 있다. 앞으로는 인류한테는 더 많은 시련들이 다가옵니다. 이 시련들을 극복하려고 그러면 옛날에 거친 에너지의 감정을 갖고 있으면, 마음을 갖고 있으면 견뎌내지를 못해요. 하지만 그런 것을 극복해내고 시련들을 그냥 덤덤하게 받아들이고 넘어갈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고운 입자의 마음을 사용해야 돼요. 그게 바로 영성지능이 높아지는 길입니다. 그것이 바로 새로운 인류가 탄생을 하고 그 인류의 종이 계속 인간의 종이 연속성을 보장받는 길입니다. 자, 마치겠습니다.